자, 다음 문제 봅시다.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뭐 이렇게 이거 다 빨리 각변환 시키란 얘기죠. 자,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얼마? 코사인 세타지. 맞냐? 자, 얘가 코사인 세타일 거고, 자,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세타는 얘가 사인 세타겠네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얼마니? 얘도 사인 세타네. 얘가 자, 코사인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음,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세타죠? 됐니? 자, 그럼 주어진 식이 누구로 확 다 바뀔 거냐면 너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, 코사인이 아니라 사인이죠. 사인 세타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이 두 배의 사인 세타 그 다음에 더하기, 아유, 곱하기죠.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삼. 너랑 똑같다는 얘기잖아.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지요? 그럼 이거 뭐 할 거야, 얘들아? 이거 전개시키는 거밖에 없어. 이해 가냐? 그럼 너는 어떻게 전개시키냐면 이걸 세 개 전개시키란 얘기잖아. 이걸 A라고 보고 너를 B라고 보고 이걸 C 형태로 봐서 이거의 전개지 뭐. 그럼 너는 누구 어떻게 전개시켰니? 첫 번째 거 제곱, 두 번째 거 제곱, 세 번째 거 제곱에서 두 배의 누구였어? 에이비 둘둘 합이었잖아. 됐니? 그럼 이거 전개시켰더니 누구야? 첫 번째 거 제곱이 코사인 제곱 A, 아, 코사인 제곱 세타. 너는 사인 제곱 세타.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일 플러스 두 배. 그럼 누가 돼? 코사인 세타, 사인 세타. 전개해서 쓸게. 플러스 두 배. 사인 세타 곱하기 일이니까 그냥 사인 세타. 플러스 두 배. 그냥 코사인 세타겠죠? 일은 곱해주나 마나니까. 됐니? 그럼 이걸 좌변이고 우변은 지금 누가 된 거냐면 이 그냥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에 플러스 삼 넣어댔다는 얘기잖아. 됐니? 그럼 여기 얼마야? 여기 일이지. 그럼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라고 쓸 수 있겠네. 그럼 이 플러스 그 다음에 누가 나왔냐? 이, 이 코스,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이렇게 이렇게는 없어진 거지. 그럼 남아있는 게 두 배의 사인 세타 더하기 두 배의 코사인 세타. 네가 그냥 삼 이렇게 나온 거네. 무슨 말 이해가 갔어요? 자, 그럼 이거 넘어가서 이로 나누면 사인 세타 플러스 누구냐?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야? 이거 넘어가면 일이고 이로 나누면 이분의 일이란 얘기지. 이해 가니? 그럼 요거 나왔을 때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양변 제곱하면 되잖아. 그럼 양변 제곱하면 이거 얼마니? 일 플러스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죠? 얘가 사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고, 그러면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넘어가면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겠네. 됐니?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양변 이분의 일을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삼이라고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.